안녕하세요. 삼월 십육일 심야 배송 나갑니다. 오늘은 한 시 반에 떠가지고 한 시 반 지금 나가려고 나왔어요. 지금 시간이 한 시 구 분이고요. 너 오늘도 버리려고 쓰레기 가자는데 쓰레기 또 싣고 가는 거 아닌가 몰라. 아, 생각 잘해야 되는데, 가면서 버려야 되는데 생각 잘해야 된다. 잊어먹으면 안 된다. 자, 여러분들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사십일 가구에 오십오 개입니다. 아유, 가구수는 맨날 많다. 가도 가구수는 맨날 많고 권역도 두 권역이에요. 자, 오늘도 몇 시에 마칠까요? 지금 벌써 시간이 두 시 삼십팔 분이야. 잠깐 시... 두 시 오십팔 분 첫 번째 배송지 도착했습니다. 지금부터 빨리 서둘러서 하겠습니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해피야, 응, 차 지키고 있어라. 누나 갔다 온다. 고객이 비밀번호 잘못 적어놔가지고 안 맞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계속 지금 관리자하고 연락하고 있는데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서. 내가 아까 세 시라 그랬죠. 아, 세 시 안 됐지. 지금 세 시 십 분이야. 그 두 시 오십팔 분에 도착해가지고 한 가구만 지금 배송하고 지금 얘 때문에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아, 시간 낭비 쩐다. 비밀번호를 잘못 기재해 놓냐 또. 관리자도 연락도 안 하네. 틀리다 그래도. 자, 한 권역 다 했고 한 권역 마저하러 갑시다. 아따, 시간 오래 걸리네 오늘. 아까 첫 번째 배송지에서 한 이십 분 허비했어요. 계속 기다리고 있느라고. 그 경비초소 옆에 뭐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문을, 창문을 여니까 열리는 거야. 일단 그 안에 놔뒀는데 일단 사진 찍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헐, 아직 한 동 남았습니다. 나 다 돌린 줄 알았다. 어쩐지 여기 구역이 좀 적다 했다. 아직 한 동에 네 가구 정도 남았어요. 이 아파트는 꼭 경비가 없더라. 저 일부러 이 아파트 늦게 왔거든. 올 때마다 그래, 올 때마다. 아, 다... 아, 아까 거기 먼저 치고 가려다가 한, 딴 데 치고 오면 다섯 시 반이니까 이제 문 열었겠지 싶어갖고 갔는데 경비실에 아무도 없네. 아, 오늘 여섯 시 넘어서 마치겠다. 아, 죽겠다 진짜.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아, 전화 미치겠네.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아, 아.
아, 피곤해, 씨. 일로 더 간 길 없나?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백일동이 있는데.
노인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아, 얘는 너무 시끄러워.
주의하십시오.
아, 저리로 가면 백일동 한참 가야 되는데. 아, 진짜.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아, 좀 조용해, 나. 아, 시끄러워 죽겠어, 가시나. 저번 지인이 이렇게 옆으로 가더라고. 어머머머. 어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아싸, 성공. 아싸, 성공. 아이고, 심장이야. 어떻게 비 오는데 걸어갈 수도 없고. 아, 진짜 이러울 거야. 자, 배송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나는 들어올 때 고개를 하고 스커스를 하면서 들어왔는데, 요 가다 보니까 저 정문 쪽 말고 옆에 쪽문이 또 한 개 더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정문인데 이거? 썩을? 아저씨 이제 왔나봐. 문 열어놨어. 와, 아저씨 너무하네. 와, 이제 왔어, 이제 왔어. 경비실에 이제 있네. 바리케이트 딱 올려놨다. 와, 이제 어제부터 씨 경비실하고 나하고 무슨 뭐 있나? 마가 꼈나? 다 돌리고 오니까 아저씨가 딱 와가 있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아, 니 또 시끄럽다. 가시나 조용해. 아, 진짜 너무하시네. 나 여기 옆에 있는 거 번호 이렇게 내려가는 거 처음 봤어요. 옆에. 보통은 여기 있잖아. 요 문에, 엘리베이터 문에 이렇게 내려가잖아. 근데 이거는 옆에 여기 있어. 신기해. 처음 봤다 저거. 신기하네. 근데 그만큼 다녀봐도 저거 처음 봤는데요. 예전에도 내가 여기 왔었는데 옆에는 안 보고 맨날 위에만 보니까 못 봤어. 여섯 시 사 분 임무 끝. 아우, 피곤해 피곤해. 오늘 와리 피곤하노. 눈이 이제 뭐 거의 내려앉았어요. 막. 아, 지금 어떻게 눈을 뜨고 있는가도 모르겠다. 아, 피곤해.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아, 집에 어떻게 가지? 이 바닥이 지금 이런 바닥 있잖아. 이 바닥이 너무 미끄러워. 지금 이런 바닥이 비 오면 되게 미끄러워요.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내 신발 지금 많이 따라가지고 진짜 미끄러워. 특히 여기 이런 대리석, 대리석 있는 게 되게 미끄러워, 이런 게. 근데 이 운동화 사가지고 정말 많이 신고 다니잖아. 계속 신고 다니잖아, 일할 때. 지금 벌써 몇 달 됐는데 바닥이, 으, 진짜 바닥이 많이 따랐다.
아, 깔창이 운동화보다 더 비싸거든요. 깔창 때문에 내가 진짜 잘 신고 댕겼지. 그냥 일반 운동화는 발바닥이 아파. 이렇게 걸어 댕기면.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운동화 있잖아요. 여러분들 일하실 때 운동화가 좀 많이 불편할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깔창을 그 뭐지, 라텍스, 천연 라텍스 깔창 되게 얄팍한 거 있어요. 그거 만 칠천 얼마인가 해. 그거 사가지고 하시면 발바닥이 정말 편하거든요. 그 지금은 제가 한 몇 달을 신었기 때문에 좀 쿠션감이 좀 덜하긴 한데 그래도 편해. 이 운동화 신다가, 이 깔창 있는 운동화 신다가 다른 신발 신잖아요. 그러면 되게 좀 불편해요. 발바닥이 아픈 것 같고. 그래서 항상 신발을 바꿀 때는 내가 그 깔창을 빼가지고 또 하고, 그러니까 빨, 깔창 이게 미리에 관계없이 한 여성은 한 이백오십, 이백육십까지는 맞아요. 이 신발에 관계없이. 그 남성용도 있고 여성용도 있어. 예, 되게 좀 편해요, 깔창이. 그 내가 깔창을 두 개 사가지고 내가 이제 그냥 외출할 때 신는 운동화에는 내가 또 깔아놨고, 이거는 일할 때 신는 운동화에 지금 깔아놨는데, 아, 너무 편해요. 이거 없었으면 이제 일 못했지 싶어. 그 깔창도 되게 쿠팡에서 제가 샀거든요. 한번 검색해 보시고 많이 걸으시는 분들은 깔창을 운동화에 끼워가지고 신으시면 되게 편하실 겁니다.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어쨌든 이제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다는 거. 자, 오늘 심야 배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오래까지 했습니다. 오늘 그 일, 첫, 첫 배송부터 좀 꼬였기 때문에 아, 그냥 마음 비웠습니다. 편하게 하자 하고 천천히 했고, 피곤하기도 하고 막 못 뛰어다니겠어. 다리가 너무 무겁더라고. 그래서 지금 비도 오고 이래가지고 또 돌뿌리에 자꾸 보도블럭이나 돌뿌리에 자꾸 걸려가지고 넘어질 것 같고 이래서 좀 천천히 했습니다. 지금 비가 오거든요. 오늘 주간 배송하시는 분들 비 맞으면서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자, 다들 어, 지금 주무시고 계시겠네요. 이따가 일어나셔갖고 아침을 맛있게 드시고 주간 배송하시는 분들은 오늘 조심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이따가 주간 배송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주무세요. 이따가 일어나세요. 바이바이. 지금 여섯 시 구 분이네요. 바이바이.